안녕하세요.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TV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저희 초이스TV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분석하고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4월 7일 수요일 해외 축구 새벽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 유럽 챔피언스리그 레알마드리드 대 리버풀 경기 분석입니다. 2018년 챔스 결승전에서 만난 두 팀의 맞대결은 레알의 3대1로 끝났었지만 살라가 부상으로 전반 30분 만에 그라운드를 떠난 상황이었습니다. 주축 수비수들이 죄다 박살난 리버풀이지만 같은 인원으로 많은 시간 수비 팀워크를 맞추면서 수비력도 어느 정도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여기에 레알 역시 100% 전력이 아니라는 점까지 감안하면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 저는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경기 유럽 챔피언스리그 맨체스터 시티 대 도르트문트 경기 분석입니다. 이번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챔스 열망이 클 맨시티입니다. 여기에 부상자도 없습니다. 챔스에서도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패배 명장병만 도지지 않는다면 100% 전력이 아닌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며 이 경기 저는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스포츠 분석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은 초이스TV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 조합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